여러분들 오늘 거래소 열어보셨죠? 선혈이 낭자합니다. 여기저기 피가 튀기고 있고요. 피냄새가 나는 듯합니다. 엄청나게 많이 급락을 했죠. 제 기억에는 이게 뭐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봤을 때 4월의 가격과 비슷해지지 않은가 싶어요. 예, 그만큼 급락을 했는데 역시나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 이더리움은 다른 알트코인보다 더 급격하게 눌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어쨌든 그래서 이번에도 또 7%나 급락을 했는데 이게 더 큰 폭락의 신호인지, 알트코인의 대장주인데, 그리고 또 이더리움을 소유하고 있지 않더라도 암호화폐, 어떤 암호화폐건 하나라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사실 이더리움의 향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당연하죠. 그건 뭐 따로 이 설명을 안 드려도 이더리움이 날지 않고서는 알트코인 시장이 날아갈 수가 없습니다. 알트코인 불장이 올 수가 없어요. 알트코인 불장의 입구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항상 모니터링하고 이야기 나누는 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보면 왜 폭락을 했는가 여러 가지를 봐야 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쨌든 셧다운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기관들이 12월 FOMC에서 금리 인하를 할 것인가 여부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어요. 전에는 90%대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53%로 뚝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좀 비관적으로 본다는 거죠. 이걸 비관적으로 본다는 거는 경기를 비관적으로 본다는 거죠. 이런 부분이 가장 많이 지금 시장에 반영되고 있지 않은가 싶고요. 그 다음에 셧다운이 풀리면서 이제 12월 1일 날 연준의 QT가 중단되잖아요. 예, 양적 긴축이 중단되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양적 완화가 시작되고 전개가 될 텐데, 이 QE 양적 완화의 속도에 대한 불확실성, 금리 인하에 대해서 불안하게 느끼니까 이 양적 완화가 이제 시작된다라고 하는 거를 긍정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아, 과연 어떤 속도로 될까? 지금 잔뜩 쫄아 있는 거예요, 시장이. 잔뜩 겁을 먹고 있으니까 오히려 좋은 소재, 좋은 이슈로 해석해야 될 이 양적 완화조차도 이게 속도가 과연 빠를까 느릴까, 이렇게 불확실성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시장과 기관이. 또 하나는 유동성의 양대 축이죠. 재무부 TGA, 일반 회계 지갑에 지금 잠겨있는, 셧다운 때문에 잠겨 있었던 1.2조 달러 규모의 이 엄청난 돈에 이제 방출이 될 거 아닙니까? 셧다운 끝났으니까. 그랬을 때 이 방출 규모나 속도가 어떠할 것인가에 대한 불확실성. 그러니까 이것도 원래는 야, 이제 풀리는구나, 셧다운 됐으니까 그러면서 긍정적으로 해석해야 될 이슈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기관들이나 개인들이나 시장 자체가 아, 이게 얼마나 빠를까, 얼마나 빨리 될까, 어느 규모로 이게 풀려나갈까, 이거를 이제 하나의 불확실성으로 해석을 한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합쳐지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급락을 낳고 있고요. 그 속에서 특히 이더리움은 더욱더 가혹하게 눌림을 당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이더리움이 다른 암호화폐에 비해서 더욱더 가혹한 눌림을 당할까요? 이거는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뭐 거의 100% 맞다고 생각하는데, 뭐냐면 적어도 올해는 뭐 그전부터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지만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이 올해 공개된 게 있어요. 암호화폐 시장에. 그건 뭐냐면 구금융, 그죠? 옛날 금융, 블록체인 금융 말고요.
구금융과 월가가 이더리움을 발견한 원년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전부터 고민을 했겠죠. 그 전부터 사기도 하고 하여간 쟁여놓기도 하고 그랬을 텐데 중요한 건 대중적으로 오픈이 된 거예요. 뭐가? 아, 구금융권과 월가가 이더리움을 핵심으로 보고 있구나라고 하는 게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JP모건은 무슨 얘기까지 했어요? 세상의 모든 금융을 이더리움 위에 올리겠다는 말까지 할 정도였어요. 그리고 그림자 대통령이라고 일컫는 트럼프를 꼭두각시처럼 사용한다는 그 피터 틸 같은 경우에도 작년엔 개인적으로 뭐 그런 말도 있었죠. 아, 비트코인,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다 팔고 이더리움을 샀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그다음에 지금은 어떻습니까? 올해 들어와서는 그죠? 비트마인을 통해서 비트마인의 일대 주주예요. 일대 주주. 피터 틸이. 예. 엄청나게 사는 거죠. 하지만 이런 게 있죠. 그 나머지 기관들이 이더리움을 더 많이 사고 싶은데 비싸다고 보는 거예요. 싼 가격에 사고 싶은 거예요. 특히 어떤 암호화폐보다도. 그래서 더 이더리움을 누르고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이렇게 가혹하게 눌린다는 거는 구금융권이, 월가가 얼마나 이더리움에 대한 욕망, 탐욕에 가득 차 있는가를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고요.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 비트마인이나 말씀드린 피터틸이 왜 계속 이더리움을 매집하겠습니까? 계속 매집하거든요. 이렇게 가혹한 눌림을 당하는데도. 그래서 저는 오히려 어떤 알트코인보다도 더 눌림을 당하는 게 바로 구금융과 월가가 이더리움을 그만큼 사랑해서다 라고 저는 좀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고 싶고요. 저는 100%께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이 그런 면에서 보면 저도 마찬가지지만 여유가 있는 한 계속 계속 이더리움을 매집을 하십시오. 저도 계속 매집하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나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에요. 많이 눌렸죠. 그러니까 여유가 있으신, 뭐 빚내서라는 건 아니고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이더리움 집중적으로 조금씩이라도 매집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급락은 했으나 이거는 더 큰 폭락의 신호가 아니고요. 연준의 QE, 즉 양적 완화, 재무부의 시중 의료의 현금 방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앞으로 암호화폐 불장이 적어도 비트코인은 좀 일찍 시작할 수도 있겠죠. 뭐 12월이나 이렇게 시작할 수도 있는데 확실한 건 이더리움이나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내년 1월, 2월, 3월을 거쳐가면서 암호화폐 불장을 맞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우리 재단에 관련된 이야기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제대로 보는 것도 중요하고 또 거시경제 상황들을 보는 것도 중요하고 매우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사실은 이 모든 거를 무시하더라도 재단이 어떻게 하느냐가 사실은 이 암호화폐의 성패를 좌우하는 가장 큰 요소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모두 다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과장을 하면 오히려 암호화폐를 통해서 돈을 제대로 버는 사람들은 물론 차트도 보고 거시경제도 보고 하지만 가장 1차적으로 핵심적으로 보는 게 그 암호화폐를 발행한, 제작하고 있는, 공급하고 있는 재단의 정책과 재단의 상황들을 보거든요. 재단의 어떤 정책들만 봐도 우리들은 이 암호화폐 투자를 통해서 막대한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많이 보려고 노력하는 것들은 락업에 관련된 것들이에요. 그리고 락업의 해제에 관련된 것들이에요. 재단이 얼마나 우리가 암호화폐 투자를 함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인지를 깨닫고, 그 다음에 특히 만약에 우리가 암호화폐를 투자함에 있어서 재단에 무엇을 봐야 되는지 함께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짤막하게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최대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일단 락업 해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요. 이제 락업 해제라고 하는 거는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초기 투자자들이 일정 기간 동안 매도할 수 없도록 물량을 잠가두는데 이거를 풀어주어서 자유롭게 매도할 수 있게 해주는 걸로 의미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락업 해제 이후에는 대규모 물량이 시장에 풀리기 때문에 강력한 매도 압력으로 작용해서 가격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점은 락업 해제 직전의 모습입니다. 락업 해제 후에는 대부분 급락이 오거든요. 그렇지만 그 전에는 대부분 가격의 급등이 연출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이제 세력들이 대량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가격이 올라가야지만 수익을 보고 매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충격적인 건 이걸 위해서 재단이나 프로젝트 측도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린다는 거죠. 실제로 리플이죠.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의 락업 해제 전에 가격을 뻥튀기 시키기 위한 그 시세 조작을 한 적이 있었고 이게 발각이 된 적이 있습니다. 물론 본인은 이에 대해서 극구 부인을 했지만 모든 정황을 볼 때 사실은 이미 알 사람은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초기 투자자들 때문이에요. 이 초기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줘야지, 어떤 보상 개념의 수익을 줘야 추가적인 투자 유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 초기 투자자들 뿐만이 아니라 그 외에 2차, 3차 투자자들을 모집하기 위해서는 이런 초기에 부풀리기, 뻥튀기가 필요한 겁니다. 예. 그래서 락업 해제 전에 락업 일정에 맞춰서 매수 타점을 잡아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게 대두되는 겁니다. 이 락업 해제 후에는 급등 후에 급락 패턴이 옵니다. 이제 그러기 때문에 락업 해제 전에 매수를 해야 되고 락업 해제 후에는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거죠. 이래야지 이제 엄청난 수익이 가능해지는 건데요. 제가 특정 경로를 통해서 이 재단 측의 어떤 락업 해제 일정을 입수를 했거든요. 예, 근데 이 해당 문서는 기밀 문서이기 때문에 일단 중요한 내용은 이렇게 제가 좀 모자이크 한 거 좀 양해 바라고요. 그러니까 이 문서에는 이제 재단 측의 락업 일정부터 물량, 목표가까지 모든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일정에 맞춰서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해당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은 가격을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매도를 하겠죠. 그래서 우리도 이 일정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 나가면 엄청난 고수익을, 대박을 노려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592-6921, 010-2592-6921로 부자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 모자이크 없는 아까 보셨던 그 문서 원본이랑 그 다음에 이제 언제 어디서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그 시그널이 담겨 있는 문서를 직접 핸드폰으로 PDF 형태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무료고요. 자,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